최근 통계청과 축산물품질평가원이 가축동향 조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조사 결과에 따르면 올해 한우와 돼지, 닭의 1분기 사육 마릿수가 역대 최대치를 기록했는데요. 한우의 경우 소비자 수요가 늘면서 사육 마릿수가 증가한 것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을 김길수 기자가 보도합니다.
올해 1분기 한우, 돼지, 닭 사육 마릿수가 역대 최대치를 기록했습니다. 통계청과 축산물품질평가원이 발표한 2020년 1분기 가축동향조사에 따르면 지난 3월 1일 기준 한우 사육 마릿수는 300만 5,702마리로 집계됐습니다. 이는 분기별 사육 마릿수 통계가 작성된 이후 1분기 최대 수치입니다. 한 민간연구기관에선 늘어난 한우 사육 마릿수의 원인으로 소비자들의 한우 고기에 대한 수요 증가를 꼽았습니다.
한우 쪽은 쇠고기에 대한 소비자들의 수요가 계속 굉장히 늘어나고 있어요. 계속 수요가 늘어나고 그러니까 가격이 받쳐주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생산도 따라서 늘어나고 이렇게 되는 거죠.
돼지와 닭의 사육 마릿수 또한 한우와 마찬가지로 1분기 최대치를 기록했습니다. 돼지 사육 마릿수는 직전 분기와 비교했을 땐 0.6% 정도 감소했지만 전년 동기에 비해 9천여 마리 늘어 1분기 최대치인 1,120만 8,400마리를 기록했습니다. 닭의 경우 산란계와 육계 사육이 나란히 늘어 산란계 사육 마릿수는 7,281만 938마리로 전년 동기보다 약 3.9% 증가했고 육계 마릿수도 약 3% 늘어난 9,634만 9,630마리를 기록했습니다. 통계청에선 이 같은 증가 원인으로 달걀값 상승과 아프리카 돼지열병을 꼽았습니다.
계란 가격이 전년 동기 대비 한 39.3% 정도 이제 상승하다 보니까 요번에 이제 산란계 사육 마릿수가 전년 동기 대비 한 3.9% 정도 증가를 하게 됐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아프리카 이제 돼지 열병에 따른 이제 돼지고기 대체 수요 기대 심리로 해서 육계 입식 물량이 좀 증가를 했어요.
이 밖에 육우와 젖소, 오리의 사육 마릿수도 전년 동기 대비 각각 증가했습니다. 한편 전문가들은 가축 사육 마릿수 증가에 따라 축산물 소비가 뒷받침되면 문제가 없지만 소비가 정체 또는 감소되는 상황에서 사육 마릿수가 더 많아질 경우 가격 변동성이 커질 우려가 있다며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NBS 뉴스 김길수입니다.